유치부 사역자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이번 주는 38강 하나님의 마음 선교와 관련된 꿀팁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 꿀팁에서도 또 함께 나오는 인형이 있어요. 누구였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바로 내마미입니다. 내마미 기억나시지요? 이번 도입에서도 내마미가 요나와 같은 감정과 생각으로 유치부 어린이들을 만나게 될 텐데요. 자, 어떤 꿀팁인지 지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와, 우리가 계속해서 지난주도 지지난주에도 만났던 친구가 있어요. 누구였지요? 맞아요. 내마미예요. 오늘도 내마미가 왔는데요. 아까 전도사님 잠깐 보니까 오늘 내마미 표정이 역시 좋지 않아요. 자, 내마미는 또 뭐 때문에 표정이 좋지 않을까요? 우리 내마미를 크게 불러볼까요? 시작! 내마마! 아이, 정말 답답해! 왜 하나님은 내 생각하고 다른 거지? 왜 내 마음하고 다른 거야? 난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어! 유치부 친구들, 내 맘이하고 하나님의 마음하고 다른가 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 맘이가 화가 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거 옳아요? 옳지 않아요? 맞아요. 옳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요나는 어땠을까요? 요나도 내 맘이와 같았을까요? 오늘 함께 말씀을 들어볼게요. 네, 두 번째 꿀팁은 아, 뜨거워요! 입니다. <laughs> 요나가 박넝쿨 아래서 잠시 기뻤다가 또 박넝쿨이 없어지죠. 매우 하나님께 화를 내기도 하지요. 자, 이러한 요나의 공과, 요나의 설교에서 유치부 어린이들도 이런 경험을 동일하게 해봄으로 박넝쿨이 어떤 의미였는지 또 하나님께서 보시는 마음은 어땠는지 우리 아이들이 함께 경험하며 또 체험하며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자, 그 방법으로 준비물은 우산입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우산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특별히 어린이들 한 2명에서 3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우산을 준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준비물은요, 드라이기입니다. 드라이기로 뜨거운 그 기분을 아이들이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준비물로 어린이들과 어떻게 활동하실 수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자 요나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었나 봐요. 요나는 그곳을 떠나 언덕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일을 했을까요? 요나가 어떤 일을 했는지 들려주기 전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게 있어요. 짠! 바로 우산이에요. 이건 전도사님 거예요. 전도사님이 정말 아끼는 우산이지요. 그런데 이 우산을 몇몇의 친구들이 쓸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자, 어떤 친구가 가장 멋지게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요? 와, 우리 앞에 있는 우리 세 명의 친구가 앞에 한번 나와볼까요? 아, 그래요. 이쪽에 오세요. 전도사님 거예요. 이 우산은 누구 거라고요? 그래요. 전도사님이 아끼는 우산이지만 특별히 우리 친구들을 씌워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앉으세요. 자, 우리 우산을 줄게요. 자, 오, 그래요. 우리 선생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자, 그럼 우산을 한번 써볼까요? 아, 네. 와, 저 우리 친구들 우산을 써서 예쁘게 앉았나요? 자, 그런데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따뜻한 바람을 쐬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 소리는 들리는데 우리 친구들 뜨겁지 않아요? 안 뜨거워요? 강풍으로 불어야지. 안 뜨거워요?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전도사님 우산 주세요. 이거 전도사님 거니까 전도사님 이제 가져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거 아니잖아요. 그쵸? 전도사님 거니까 이거는 전도사님 가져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계속 앉아 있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자, 다시 바람을 쏠 거예요. 어우, 우리 친구들 많이 뜨거워요? 와, 우리 친구들이 뜨겁다고 막 머리를 이렇게 감싸네요. 많이 뜨거웠어요? 그랬구나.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 가서 앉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뜨거웠죠. 그런데 오늘 요나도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었을까요? 그래요. 요나는요, 언덕 위에 올라가서 초막을 지었는데요. 그곳에는 햇빛이 쨍쨍하게 들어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아까 뜨거운 바람을 뭐로 가릴 수 있었죠? 맞아요. 우산으로 가릴 수 있었던 것처럼 요나는요, 하나님이 박넝쿨이 자라게 해주셔서 요나가 아, 뜨거워하지 않게 햇볕을 가려주셨지요. 그런데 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다음날 벌레가 이 박넝쿨을 다 먹어버려서 요나의 햇빛을 가려주던 박넝쿨이 없어지고 말았어요. 요나는 어땠을까요? 아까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아, 뜨거워! 하면서 요나도요, 화를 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박넝쿨은 원래 누구 거였을까요?
맞아요. 하나님 거였어요. 이 우산이 전도사님 거였던 것처럼 박넝쿨도 하나님 거였죠. 그리고 니느웨 성에 살던 백성들 또한 누구의 것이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그런데 요나는 지금 하나님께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옳아요? 옳지 않아요? 이렇게 설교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꿀팁은 설교 후에 하실 수 있는 활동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 찾기입니다. 유치부 어린이들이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 누군지 생각해보고 찾아오도록 하시게 하면 되시는데요. 준비하실 것은 이렇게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의 사진이나 그림을 준비하시면 되시는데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길 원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라면 누구나 <laughs> 그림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찾아오게 하시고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유치부 사역자 여러분, 3주 동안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느끼시고 또 어린이들과 함께 잘 나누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로마서를 통해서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